지금 이 철에 이거는 그 겨울철거든요.
네. 아유, 이거 언제 이렇게 넣어요? 다 흘려요.
아, 또 성질 급하네.
아니, 빨리.
아, 다 예쁘게 꽃이다, 꽃. 봐보세요. 아니, 조금 있다가 머리는 따로 분리해가지고 다리부터 먹고 같이 하면 이 머리 부분을 안 익거든요.
네.
예.
아, 그래요?
자꾸 내 머리를 자꾸 뭔가 이 쭈꾸미를 머리를 봐야지.
네, 오늘 그러면 도전해볼 대상 어종 어떻게 됩니까? 아, 알았다. 문어구나. 아니에요?
동생. 예, 문어 동생.
문어 동생? 낙지?
그보다 더 낮은 쭈꾸미, 쭈꾸미.
아, 쭈꾸미.
예.
쭈꾸미를 근데 지금 여기 남했는데 쭈꾸미가.
조금 이런 맛은 있지만은 주꾸미가 조금 나온다고 하니까 많은 숫자는 알지만, 예, 예.
네. 아, 벌써요. 네.
그 새에서 주꾸미 낚시 많이 하셨죠?
네.
아, 오늘은 삼천포 창선 뒤편 쪽에 주꾸미를 낚습니다. 지금 현재 수심이 한 23m, 뻘밭이니까 뭐 걸림이 크게 없어요.
네.
그래서 그대로 있다가 약간 묵직한 맛만 있으면 챔질을 하면 됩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제가 선장님한테 여쭤봤는데 1월까지 시즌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이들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예. 그래도 주꾸미는 내가 볼 때는 세현 씨가 저보다 고수인 것 같아요. 보면.
뭐, 아무것도 없는데.
저는 보면 문어, 갑오징어 이런 거는 낚시를 많이 사실상 다녔는데,
네. 같은 가족인데.
모자만 딱 벗으면 그 주꾸미들은 그벌레가 다 도망가비. 문어가 큰 행이 맞다고.
아니, 반가우니까 더 달겨들 수도 있죠.
<laughs>
습성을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.
근데 오늘 그 큰 행이 맞다고 또 그벌레가 다 가빛네. 오늘 큰일 난다 이게.
만약에 저희가 오늘 쭈꾸미가 많이 낚였더라면 이 안에 이 쭈꾸미가 많이 들어가 있을 텐데.
라면 요 먹고 오후에 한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먹고 있는데 씨알이 너무 좋습니다. 와, 또 진짜 오후 되니까 날도 풀리고 따뜻하고 우리 좋습니다. 자, 삼천포 앞바다의 주꾸미 저희 동생입니다. 작은 동생. 퇴근을 조금 미뤄야 되겠습니다. 예. <laughs> 자꾸 유혹을 하는 이제.
빠졌나? 틀림없어요? 선생님? 긴장! 긴장! 야!
야! <laughs> 이거 정말 마음을 비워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정말 이제 진짜 이거 무엇으로 보상받나 했는데, 와. 와, 오늘 하루 동안 진짜, 아, 저 마음 진짜 많이 썼는데 이걸로 보상받습니다. 근데 이거 서해 쭈꾸미랑 색깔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시즌 때 나왔던 거보다 색깔이 조금 더 진한 것 같죠? 이거 무서워. 무서워요.
와, 그 문어다, 문어.
아니, 이거 저 그냥 돌덩이 올라오는 줄 알았다니까요? 이렇게 큰 쭈꾸미가 있어요. 세상에, 이거 이 정도면 얼마나 살았을까요?
나도 모르겠는데.
한 30년 살았을까?
또 뻥 치면 안 되고.
색깔이랑 이렇게 좀 보세요. 맞는 것 같아. 이거 확실해. 확실해! 와! 와, 진짜 저 오늘이요 갈치보다 힘들었어요. 마음 심적으로. 야, 이상하다 이거.
에이, 툭 떨어져라, 떨어져라, 떨어져라.
무겁다.
떨어져,
왜 떨어지라 그래요? 왜?
어이.
꿀껍데기다.
와, 꿀껍데기 아이가.
여기 굴밭인가 봐.
예.
여기 돌밭이네요, 돌밭.
예. <laughs> 돌고, 똑 산호처럼 피어 있었어.
나는야 돌 플러스 아이.
아니, 근데, 좀 보자. 지금부터 주꾸미 요리사가 돼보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선생님이 요리사 한번 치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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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너무 근사하네요.
문어는 요리사가 아니고 주꾸미. 오늘 낮에 낚은 건데, 타우링이 듬뿍 들어있는 거.
너무 근사해요, 이렇게 보니까.
예, 예. 아까 세현 씨가 낚시할 때 타우링 샀던데, 듬뿍 자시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 예.
네, 오늘 이 쭈꾸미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제가 이 타우린을 몸에 가득 아주 듬뿍.
예, 예. 지금 이 철에 이거는 겨울철거든요.
네. 아니, 이거 언제 이렇게 넣어요? 다 먹으려고.
아, 또 성질 급하네.
아니, 빨리.
아, 다 예쁘게 싹 좋아지네.
머리는 잘라요.
꽃이다, 꽃.
머리.
봐보세요. 아니, 조금 있다가 머리는 따로 분리해가지고 다리부터 먹고, 예.
네.
같이 하면 이 머리 부분은 안 익거든요. 예.
아, 그래요?
자꾸 내 머리를 자꾸 막 이 쭈꾸미를 머리 봐야지. 자, 됐습니다. 예.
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
이게 않습니까? 맛있지야? 아, 먹기 아까울 정도로 색깔이 예쁘다.
진짜 연해요.
와, 진짜.
진짜 연해.
와, 꽃 피는 거 봐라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세세, 와, 또 굽기, 그 먹고 삶아내기 바쁘노. 천천히.
이거 씹을 것도 없어요.
예. 그래요.
너무 연해가지고.
야, 정말 이 먹기 아까울 정도로 예쁩니다. 와, 진짜. 이리 하락해도 이래 안 돼. 힘들 거다. 그죠? 낮에 수고도 많았고요. 이제 주꾸미도 이제 이렇게 요리를 해 먹는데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아, 그랬어요.
네.
자,
오늘 또 아침부터 새벽부터 막 안 나오고 스트레스 받고 신경 쓰고 막 이랬는데 먹으니까 또 이게 싹 풀리네요.
에너지가 많이, 예. 아, 그래요. 그리고 또 그런 맛에 또 이렇게 낚시를 하는 거 아닙니까? 자, 오늘 뭐 이 정도는 또 우리가 또 즐기고 가니까, 예, 또 다음 회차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좋은 장소에서 선수와 같이 파이팅 하도록 할게요.
조선생 낚시 방랑기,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